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덱은 퀘스트 도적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밀수업자 때문에 전보다 필드 잡는 능력이 훨씬 좋아져가지고 퀘도적 진짜 할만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할 거고요. 게임 하는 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현자 들고 가고 싶긴 하다. 잠복요원이 뜬다면 진짜 베스트긴 한데. <clears throat> 아, 없으니까 갈게요. 아, 손팩 좀 많이 멸망했는데 돌아버리겠네? 곤란해. <coughs> 곤란해요, 곤란. <coughs>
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
다행이다. 이러면 였다가 그 앞에서 계속 하면 되거든? 여기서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본인 명치에 영능 쓴다? 가끔씩? 이거 갈취각 안 주려고? 진짜 와, 뭐야! 돌았네, 오른쪽?
운명이 널 기다린다.
나 오른쪽으로 게임하는데요? 이거 한 번 더 들어와자. 할만한 것 같다. 이거 4드로우라서, 아유, 좋아요.
널 기다린다.
드로우는 다 봤다, 이러면.
정보 입수.
든든하네. 아니, 너무 달달한데? 처음에 똥패였는데 오른쪽 때문에 가패가 되어버린.
운명을 맞이해라.
필드 잡을 거면 밀수업자가 좋긴 한데, 내가 보기엔 드로우는 볼 만큼 본 것 같아요. 드로우는 볼 만큼 봤다고 생각을 하고
운명을 맞이해라.
첩보도구 한번 보고 가자. 아, 이게 나왔네. 잠복두더지가 나오면 잠복두더지 먼저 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드로우 여기서 더 볼 필요 없거든요? 아까 <laughs> 충분히 땡겨서 이 손패로 해결하면 돼. 이 그밥이나 테누 같은 거는 이런 거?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다.
밀수업자에 좀 많이 쓰면 좋죠. 어? 뭐야, 방어도가 없는데? 아, 진눈깨비. 개그아니? 진눈깨비가 나오네. 재밌는 친구예요.
붙어보자고.
제가 보기엔 여기서 게임 터뜨려야 되거든요? 이거 내고
자, 오십시오. 실력 좀 한번 봅시다.
여기서 터뜨려야 돼.
빨리 선택해야 해. 아침밥 냄새네.
어우, 미친. 거수자? 게임 찢었다.
아침밥 냄새네.
아이씨.
운명을 맞이해라.
어차피 이거 효과는 거의 쓰기 힘들고 그냥 퀘 깨는 용도로 일단 필드 쫙 깔았어요. 이게 밀수업자거든. 밀수업자가 이래서 사기거든.
내게 맡겨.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이거 견습생을 써도 필드가 남아요. 물론 타격은 있는데 그래도 필드가 남는다. 일단은 나는 계속 달려야 돼. 아, 좋아요. 근데 이러면 얘를 지켜주고 싶긴 한데 반짝펑을 얘한테 쓰면은 좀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턴에만 못 쓸 뿐이지 언젠가 쓴단 말이야. 그래서 반짝펑을 쓰는 건 별로인 것 같고,
시작해보자. 운명을 맞이해라. 안 들켰지롱.
이렇게? 요 정도? 이게 제일 쓸만했던 것 같아요. 아까 저거 잡는 게 나아. 저건 잘라놓는 게 나아 그냥. 얘를 살려야 돼서 지옥 소환사를 지금 살려야 되거든요. 딜을 높이려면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랄까? 영능에다가 견습생님, 어우, 발화. 근데 문제는 지금 내가 손패가 너무 많다. 이 손패가 너무 많으면 스캡스를 내기가 좀 애매해지거든요? 그게 문제네.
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
그래도 내야 되는 게 맞다고 봐. 근데 난 한 장 손해봐도 내는 게 맞다고 봐.
여기에 앉아있는 스톰윈드는 내가 필요해.
어쩔 수 없어. 한 장 손해봐도 내는 게 좋거든요. 다음 장 통제. 아, 이거는 별점술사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퇴화살은 좀 그렇고.
붙어보자고.
이 정도면은 내가 사기 많이 쳤으니까.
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
이러면은 진눈깨비 일단.
거기 그대로 있으.
이게 얼면, 아, 얼었다. 니명치? 아, 내명치. 불길. 아주 뼈 아프네. 일단은 교단 매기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교단 매기면은 상대 플레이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약간 좀 든든한 감시자 이런 거 하나 내주고, 그 다음에 회전 톱날?
어떤 문제지?
이 정도?
착한 엘프는 이제 안녕이야.
그러니까 교단으로 비용 증가시켜놓고 약간 까다롭게. 그리고 견습생도 하나 빠졌기 때문에. 세일, 오포세일, 영능 였다 바뀌었는데?
더 많이 배우고 오겠습니다.
아, 안 되죠? 오드레시어.
나는 대지의 불꽃으로부터 가려졌네.
누가 설탕과 향신료 찾았어?
변신이요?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요즘은? 그 코스트 너무 높아져가지고 그 전에 끝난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초과인출 쓰는 거 보니까 번술사인 것 같은데?
한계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
너 번이지. 야 임마 너 번이지. 플레이가 딱 번스러운데?
이 친구 분명히
번한테는 맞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맞으면은 <coughs> 한 방에 죽을 수 있어. 안 들켰지롱.
안 들켰지롱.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깜깜한 거 좋아하네.
이 친구 분내기군.
오케이.
안 들켰지롱.
좋아.
그림자
다음
좋습니다. 상황이 괜찮아. 이러면은 스캡스 다음 턴에 갖고 올 수 있어요. 개빨라.
들어는 봤지.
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
목표 제거.
목표 제거. 잠깐만요. 먼저 때려볼까? 오! 그냥 다 때리고.
밤이 드리운다.
아, 이걸로 때릴까? 아니, 때리고.
밤이 드리운다. 안 들켰지롱.
여기에 은신부여.
여기에 앉아있을 수만은 없어. 스톰윈드는 내가 필요해.
일단은
목표 제거.
목표 제거해버리고요. 다음 장을 통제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잘못했다가, 그게 무서운데, 냈다가. 아예 다 얼까봐. 뭔 줄 알죠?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이거 무타누스를 주죠? 무타 써라, 야. <coughs> 쓰면 뒤지지만. 쓰고 싶으면 써봐. <laughs> 아, 눈사태 있네. 아, 이게 최악이었는데. 아쉽다. 이게 있네요, 또. 근데 맞으면 맞은 대로 뭐 가능은 한데, 플레이가.
회전 톱날
착한 엘프는 이제 안녕.
때리고 11딜 맞으면 위험하니까 번쩍펑으로 올리고. 여기서 찌르기를 찾는다? 아니면은 은신을 해놓는다. 이것도 둘 중에 하나긴 한데요. 뭐 안전하게 은신 하나 해놓을까? 앵무새? 일단 저는 은신 해놓을게요. 만약에 또 얼리면 비밀통으로 써버리면 되니까.
마법이라고. 그래, 들어는 봤지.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방금 그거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죽나?
이것도 웃음 좋고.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올려놔서. 안 되죠? 응, 나가. 이거지.